제삼십팔 편 다윗의 기념하는 시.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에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시편 삼십팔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으로 다윗의 기념하는 시로 다윗이 징계 가운데 여호와께 드렸던 기도로 추정되는 시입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보시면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굉장히 초반부는 다윗 스스로의 죄악을 회개하고 또 다윗이 얼마나 곤고하고 얼마나 슬프고 또 얼마나 기력이 없고 또 몸이 다 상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처절한, 처절한 현실, 나아가 나의 사랑하는 자와 친구들이 모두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도 떠나간 그러한 상황 가운데 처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참 절망 가운데 절망이죠. 여러분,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해 보신 적이 한 번쯤은 있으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때에 내가 사랑했던 자들, 일가 친척들, 그 모든 자들이 나의 아픔을 외면하고 홀로 남겨진 것 같은 그러한 때가 여러분 혹 있으십니까? 그때의 다윗의 마음을 한번 공감해 보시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그렇지만 회복을 소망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끝까지 붙드는 다윗의 처절한 기도가 느껴집니다. 오늘 본문을 쭉 읽어보시면 다른 시편처럼, 아, 다른 시편과 다르지 않게, 어, 처절한 다윗의 상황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는, 어, 그러한 시편입니다. 하지만 오늘 시편의 특이한 점 몇 가지 또를 함께 나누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다. 내가 감당할 수가 없다. 이 위기를 맞이하는 다윗의 첫 번째 태도는 바로 나의 죄악이었습니다. 내 죄악이 머리에 넘친다는 표현이 너무나 절절히 와닿지 않습니까? 저도 제 머리에 죄악이 너무나 넘쳐서 감당할 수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절절하게 회개할 거리가 그리도 많은 것이죠. 사실 뭐 그렇게 큰 죄를 지었나 도 싶지만 내가 하는 생각들, 내가 했던 말들을 다 되돌아보면 너무나도 슬프고 너무나도 죄인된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먼저 다윗의 이 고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나의 닥쳐진 상황 가운데 내 죄 때문에 이런 것은 아닌지 나의 죄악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내 마음을 다시 한번 정결케 하는 그 단계를 지나고 나서 후반부에 보시면 사실 이 원수들의 공격은 부당한 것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 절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합니다. 이 결론이 나왔죠. 사실 다윗이 겪고 있는 이 모든 슬픔과 고통은 죄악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부당하게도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참 우리의 마음이 한 번 더 깨어지죠. 아, 그래, 내가 이런 죄를 지어서 나는 이렇게 벌을 받아서 싼 놈이야 라는 <laughs> 마음이 들었다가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다친 다윗과 내 죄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나의 이 괴리를 느끼면서 여러분 또 마음 상하셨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랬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가운데도 예수님을 선택하였을 때에 반작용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는 이 정사와 권세와 또 사람들이 나를 내가 선을 따르는 것 때문에 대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아, 그래, 먼저는 회개하고 또 선을 따라야지, 끝. 여러분, 이렇게만 끝나면 그것은 성경이 아니라 뭐 다른 뭐 지혜의 책 이런 곳에 나와야 되는 것이겠죠. 우리는 이러한 패배주의, 이러한 침륜에 빠진 결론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승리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죽음으로 사망을 이기시고 모든 것을 정복하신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결론은 뭐, 뭐, 무엇이냐면 바로 이십이 절입니다. 주 나의 구원이시여. 주 나의 구원이시여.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아무도 남아있지 않고 내 아픔이 있고 내 죄가 머리에 가득 차 있고 또 사실 내가 한 것도 아니지만 부당하게 공격당하고 또 내 인생이 돈이 없고 고달프고 남한테 말할 수 없는 가슴에 종이처럼 구겨진 이 마음을 그냥 삼키고 씹어 삼키며 사는 것이 아니라 오 주 나의 구원이시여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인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시다. 이러한 내 인생에 비루하고 비참하고 인생의 희망도 하나 없는 그 가운데 주 나의 구원이시다라는 이 한 문장이 나를 실제로 이 상황에서 구원하게 하시거나 이 상황이 더 이상 나에게 영향을 미칠 수 없도록 우리의 영적인 레벨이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을 읽는데 너무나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구원이 하나님이시라는 이 사실, 하나님 아버지가 나의 구원이라는 이 사실이 너무나도 감사한 것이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위기를 맞을 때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야 이 위기가 오고 또 슬픔이 올 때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라는 눈물의 기도를 주님께 드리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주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다른 사람들이 찾지 않는 것이 감사한 일이 아니라 우리가 힘들 때, 우리가 곤고할 때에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고개를 들어 도움을 요청하고 우리가 눈물 흘려 기도하는 바로 그분이 이 세계를 만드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또 그분이 실제 나의 구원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하셨고 지금도 살아계신 그분이 우리의 구원이시라는 이 사실이 저는 너무나도 감격이었습니다. 이 구원의 감격이 다시 한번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내 죄악 때문에 고난받고 고통받고 가슴 아파하고 죄책감에 시들린 분들이 있습니까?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는 역사와 정세와 정사와 권세와 또 병과 질 모든 안 좋은 것들 또 사람들이 있습니까? 또 나를 사랑하는 자들과 내 친구들이 나의 상처를 멀리 떠나서 혼자 외롭게 고독하게 고립되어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구원 되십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나의 구원이시여 라고 외치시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으로, 예수님으로, 성령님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오 나의 주 나의 구원이시여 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 대상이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시요, 우리가 기도하는 그 대상이 나의 아버지시요, 우리가 기도하는 그 대상이 하나님이신 것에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내 죄악의 결과로 또 썩은 열매를 먹고 또 내가 선한 것을 선택하는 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대적하고 또 나의 위기와 환난의 순간 가운데 내가 믿었던 친구들, 친척들, 가족들 다 떠나버려서 너무나도 외로운 순간에 오 주 나의 구원이시여 라는 이 고백이 우리를 살게 하고, 또 우리가 이렇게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당신의 자녀의 신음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아버지시기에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순간에 어떠한 위기를 만나든지 오 주 나의 구원이시여 라고 외치는 우리 큰숲교회 가족 한 명 한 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